오늘의 말씀 이사야서 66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 받침대다. 그러니 너희가 어떻게 내가 살 집을 짓겠으며 어느 곳에다가 나를 쉬게 하겠느냐. 주님의 말씀이시다. 나의 손이 이 모든 것을 지었으며 이 모든 것이 나의 것이다. 겸손한 사람, 회개하는 사람, 나를 경외하고 복종하는 사람, 바로 이런 사람을 내가 좋아한다. 소를 죽여 제물로 바치는 자는 사람을 제물로 바치는 자와 같다. 양을 잡아 희생제물로 바치는 자는 개의 목을 부러뜨리는 자와 같다. 부어드리는 제물을 바치는 자는 돼지의 피를 바치는 자와 같다. 분향을 드리는 자는 우상을 찬미하는 자와 같다. 이러한 제사장들은 나의 뜻을 묻지 않고 제 뜻대로 한 자들이다. 오히려 가증한 우상 숭배를 즐겼다. 가증한 우상들을 진정으로 좋아하였다. 그러기에 나도 나의 뜻대로 그들을 혹독하게 다루어 그들이 겁내는 것을 그들에게 들이닥치게 하겠다. 내가 그렇게 불렀으나 그들이 응답하지 않았으며 내가 그렇게 말하였으나 그들이 듣지 않았으며 오히려 내가 보는 데서 악한 일을 하며 내가 좋아하지 않는 일을 골라 하였기 때문이다. 주님의 말씀을 떨리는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사람들아, 너희는 그의 말씀을 들어라. 너희를 미워하는 백성은 너희가 나의 이름을 부른다고 해서 너희를 따돌리며 이르기를 주가 영광을 드러내어 너희를 기뻐하는 모습을 우리가 한번 볼 수 있게 하여 보아라 하고 말하나 그들은 수치를 당할 것이다. 성읍에서 요란한 소리가 나오며 성전으로부터 소리가 들려온다. 이것은 바로 주님께서 주님의 대적자들에게 보응하시는 주님의 목소리이다. 시온은 진통이 오기도 전에 해산한다. 해산의 고통이 오기도 전에 아이를 낳는다. 누가 이런 일을 들은 적이 있느냐? 누가 이런 일을 본 적이 있느냐? 나라가 어찌 하루에 생길 수 있으며 민족이 어찌 한순간에 태어날 수 있겠느냐? 그러나 시온은 진통이 오자마자 아이들을 낳는다. 바로 내가 아이를 모태에서 나오게 하거늘 어찌 내가 아이를 낳게 할 수 없겠느냐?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아이를 낳게 하는 이가 나이거늘 어찌 내가 아이를 못 나오게 막겠느냐? 너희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사람들아, 그 성읍과 함께 기뻐하고 즐거워하여라. 예루살렘을 생각하며 슬퍼하는 사람들아, 너희는 모두 그 성읍과 함께 크게 기뻐하여라. 이는 너희로 하여금 위로를 주는 예루살렘의 품에서 젖을 빨아 배부르게 하고 또한 너희로 하여금 풍요한 젖을 빨아들여 기쁨을 누리게 하려 함이다.
코로나19 백신 접종이 시작된 지 얼마 안 되었을 때에 외국의 한 병원에서 자기 핸드폰을 충전하기 위해 백신이 보관된 냉장고의 전원을 뽑아 그 안에 보관된 수천 회분의 백신이 폐기되었던 일이 있습니다. 이렇게 나의 개인적인 행동이 가족, 회사 혹은 속해 있는 어떤 공동체에든 손해를 끼치는 결과로 돌아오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대부분의 경우에는 내가 그러려고 행동한 건 아닌데 라고 하면서 의도와는 다른 결과가 생겼다면서 조금이라도 책임을 면하려는 모습을 보입니다. 때로는 이렇게 하면 모두가 좋아할 거야 라고 생각했는데 결국 모두가 고통을 호소하는 결과로 돌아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대부분 이런 경우는 행동하는 이들이 내 생각과 내 입장을 우선으로 두고 행동했을 때에 발생하는 일들입니다. 이사야서의 마지막 장, 하나님은 다시 한번 이스라엘 백성의 율법적인 예배와 제사를 책망하십니다. 어떤 사람이 지은 집도 하나님이 거하시기에 합당할 수 없음에도 그들은 자기들의 손으로 지은 성전을 절대시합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소와 양으로 제사 드리지만 자기들 생각이 우선이고 하나님을 향한 가난하고 통회하는 마음이 없기에 그것을 살인과 다름없고 개, 돼지의 피로 제사드림과 다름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수치를 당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당신의 회복의 순간에는 아이를 낳는 여인이 진통을 느낄 틈도 없이 해산하여 남자 아이를 얻음과 같이 순식간에 회복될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무엇보다 이스라엘이 정성으로 소와 양으로 드린 제사를 살인함과 다름없고 부정한 돼지와 개의 피로 뿌림과 같다고 표현하셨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정말 극단적인 이런 표현을 사용하실 만큼 하나님께서는 형식적인 예배와 제사를 싫어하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이 철저히 가난한 마음과 심령의 통회함으로 제사드리고 예배드릴 것을 요청하십니다. 그러나 현대의 교회들은 여전히 크고 웅장한 교회 건물과 형식적인 예배를 중시하면서 하나님께 징계받았던 고대 이스라엘 백성, 예수님이 비난하셨던 유대인들의 길을 따르고 있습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뜻으로 포장하고 있지만 진정 우리의 종교적 행동들이 우리의 개인적 입장과 하나님이 아닌 우리의 유익에 근거하고 있음을 인정하고 회개하며 돌이켜야 합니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시고 회복시키셔서 우리를 위로하시는 주님의 품 안에서 만족하며 은혜의 젖을 넉넉히 빤 것과 같이 풍성함으로 만족한 삶을 살게 하실 것입니다.